데 음, 와~ 생일 축하해~ 진부해요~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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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부하대~ 생일 축하합시다~ 아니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게이렇 설탕, 설탕, 이거, 이거 쪼가리~ 응. 아니~ 저~ 불, 저~ 저~ 기분 나빠 음~ 그렇지? 오빠 시작한 거예요? 응. <laughs> <laughs> 어떡해자 노래 하고 소원 빌고 왼쪽으로 네가 하시겠당? 이형 폭죽은 원래 생일 축하를 하는데 가시시시 자, 노래 이쪽으니다 네가 올려 생일축합니다좋자 응. 네, 음. 음. <laughs> 이거 한다자 카메라 좀 보고 하나 둘셋 깜짝 놀랐어요. 막 옆에 먼저 하세요. 약초? 아, 애니 어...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응? 어, 그러면은 어, 다음 어, 영상에서 전망또 어, 만나요. 다음 생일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찾아 니다 안녕. 안녕. <laughs> 아까 부분 잘라야 될거 아니에요? 어, 왜? 발 굉장히 거든 어, 생각데